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이 은혜의 말씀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과 기쁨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기쁨이라는 주제에 대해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진정한 기쁨이란 무엇일까요? 혹시 여러분의 삶에서 기쁨을 가꾸고 싶으시다면 한 가지 중요한 진리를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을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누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홀로 행복하도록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교회라는 공동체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 우리에게 서로가 없었다면 이 험난한 세상에서 크리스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혼란과 광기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우리가 유일하게 평온과 제정신을 찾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주일에 함께 모이는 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세상으로 다시 나아가기 전 우리는 이곳에서 서로를 통해 힘을 얻고 위로를 받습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크리스천은 기쁨의 사람이다. 크리스천은 그리스도의 웃는 기사이다. 슬픔에 잠긴 크리스천은 그 자체로 모순이며 검은 옷과 어두운 표정만큼 기독교에 해를 끼친 것은 없다. 이 세상의 기쁨으로 가득 차야 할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은 바로 우리 크리스천들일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가장 부유한 국가들에서 오히려 우울증 비율이 가장 높다는 연구 결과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회를 돌아보면 우리는 놀라운 경제 성장을 이루었지만 많은 이들이 마음의 공허함과 불안, 우울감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눈부신 발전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은 왜 점점 더 지쳐갈까요? 이는 우리에게 기쁨과 행복이 반드시 외부적인 환경이나 소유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가장 기뻐할 이유가 많아 보이는 사람들이 종종 가장 깊은 우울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제 성경이 말하는 기쁨에 대한 두 가지 깊은 진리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들은 아마 여러분을 놀라게 할지도 모릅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기쁨을 경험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서 예순두 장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며 즐거워하신다고 가르칩니다.
우리 인간을 내려다보시며 기뻐하시는 하나님. 이사야서 예순다섯 장 십구 절에서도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스바냐 세 장 십칠 절의 말씀은 더욱 감동적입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혹시 하나님을 늘 엄격하고 진노하시는 심판의 주로만 생각해 오셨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기쁨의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보며 노래 부르실 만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당신이 기쁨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기쁨의 하나님은 당신의 피조물인 우리 또한 기쁘기를 원하십니다. 성경을 믿는 이들에게 이것은 논쟁의 여지가 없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바라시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분입니다. 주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요한복음 열다섯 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또한 열일곱 장에서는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신약 성경을 읽어보면 예수님의 사역은 언제나 기쁨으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기쁨이 넘치는 분이셨고 가시는 곳마다 기쁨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분의 탄생 자체가 기쁨의 약속이었습니다. 우리는 성탄절에 기쁘다 구주 오셨네 라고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따라가 보면 그분이 얼마나 많은 기쁨을 만들어내셨는지 놀라게 됩니다. 허리가 굽은 여인을 고쳐주시자 그녀는 즉시 허리를 펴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사마리아의 나병 환자는 치유받고 돌아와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는 걷게 되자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예수님은 기쁨 그 자체를 구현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잔치 자리에서 잃어버린 동전이나 양 한 마리를 찾았을 때, 그리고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왔을 때의 기쁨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요한복음 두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기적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젊은 부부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는 기쁨의 자리에 함께 하셨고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해결해 주시며 더 큰 기쁨을 선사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바로 이 기쁨이라는 분위기 속에서 살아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명령하며 이 진리를 확증했습니다. 이 기쁨은 우리 믿음의 여정에서 겪는 모든 중요한 순간에 함께합니다. 구원받았던 그 날을 기억하십니까? 죄 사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았으며 하나님과 영원을 함께 보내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의 그 벅찬 기쁨. 구원은 기쁨의 시간입니다. 성경은 한 영혼이 구원받을 때 하늘에서는 잔치가 열린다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열다섯 장 십 절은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고 증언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고난과 시련의 때에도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열여섯 장에 기록된 바울과 실라의 이야기를 기억하실 겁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심하게 매를 맞고 깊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한밤중에 무엇을 했습니까? 성경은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함에 죄수들이 듣더라고 기록합니다. 등이 피로 물들고 생명이 위태로운 감옥 안에서 찬송할 수 있게 하는 기쁨, 바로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진짜 기쁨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무거운 짐을 보며 기뻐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는 있습니다. 이 놀라운 기쁨은 심지어 우리가 죽음을 마주하는 순간에도 함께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인생 여정을 마칠 준비를 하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기쁨으로 경주를 마치길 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쁨의 근원은 어디일까요? 요한복음 열다섯 장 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명확히 말씀하십니다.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이 기쁨은 바로 그리스도의 기쁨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사시며 그분의 생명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기쁨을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기쁨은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그분께 달려있습니다. 이 기쁨의 특징은 충만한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불완전하거나 부족한 기쁨이 아닙니다. 거의 기쁘거나 가끔 기쁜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온전하고 완전한 기쁨입니다. 또한 이 기쁨은 지속적인 기쁨입니다. 세상의 즐거움은 얼마나 쉽게 변하는지요. 오늘의 기쁨이 내일의 슬픔이 되고 아침의 달콤함이 밤의 씁쓸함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는 그리스도의 기쁨은 결코 끝나지 않는 영원하고 변치 않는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인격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기쁨을 얻을 수 있을까요? 첫째, 당신의 삶을 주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드려야 합니다. 진정한 기쁨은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실 때 시작됩니다. 당신의 삶 전체를 성령님께 내어드리십시오. 기쁨은 성령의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기쁨이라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주님, 여기 제 삶이 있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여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온전한 헌신이 필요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깊이 연구해야 합니다. 이 성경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쁨의 안내서입니다. 성경 곳곳에서 우리는 기쁨의 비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셋째, 기쁨이 넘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십시오. 기쁨은 전염성이 있습니다. 기쁨의 바이러스에 감염되려면 축복된 유행의 일부가 되어야 합니다. 진정한 기쁨을 가진 사람들을 찾아 그들과 교제하십시오. 그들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기쁨이 당신의 삶에도 흘러넘치게 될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기쁨을 나누고 격려하며 함께 성장해 나아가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기쁨을 찾고 계십니까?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놀라운 기쁨을 원하십니까? 그 해답은 아주 오래된 찬양 가사 속에 있습니다. 진실한 기쁨과 놀라운 기쁨을 원한다면 예수님을 당신의 마음에 모시십시오. 진정한 기쁨은 오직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찾아옵니다.
그리스도만이 만족스럽고 기쁨이 넘치는 삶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기로 결단하십시오. 이미 그분을 믿고 있다면 당신의 삶을 온전히 그분께 내어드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십시오. 그리하여 당신의 삶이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하늘의 기쁨으로 가득 차기를, 그리고 그 기쁨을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